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요새 해산물들 가격이 아주 좋아요. 갑각류도 그렇고 맛있는 횟감 활어들도 그렇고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녀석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같이 구경 가시죠.
나도 백대표야.
자, 이제는 암꽃게들이 알, 난소도 많이 차고요. 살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암꽃게들 실구매가 확인해보러 왔습니다. 자, 이곳은 B1기둥 앞에 있는 158번 중도매인 사장님 점포인데요. 자, 먼저 보이는 녀석들은 암꽃게 소자입니다. 소짜리 가격은 오늘 키로당 18,000원부터 22,000원까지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가격대 좋아요. 비록 소자지만 나름 실하게 살이 차있는 녀석들이죠. 자, 그리고 암꽃게 중짜리 같은 경우는 키로당 30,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중짜 사이즈는 키로당 한 4마리, 5마리 올라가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암꽃게 대사이즈는 키로에 2마리 내지 3마리 올라가는 사이즈인데 키로당 42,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확실히 대짜리는 가격대가 훅 올라가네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꽃게들이 살이 많이 찼어요. 암꽃게 난소, 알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백 대표가 장담컨대 이제 실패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새는 숫꽃게가 가성비적으로 좋죠. 숫꽃게 중 사이즈가 키로당 11,000원에 판매되고 있었으니까, 아, 나는 알 같은 거 필요 없다, 살만 많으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주 저렴한 숫꽃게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냉동꽃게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간장게장용으로 하면 좋은 녀석들이죠. 이 녀석들은 키로당 12,000원에 파는데 이제는 다들 아시죠? 간장게장 같은 경우는 활어보다는 냉동이 더 좋습니다. 자, 오늘도 많은 양의 대게가 경매를 받기 위해서 노량진에 들어왔습니다. 요새 노량진의 대게는 베링대게라고 베링해에서 잡힌 마가단 종자의 대게로 추정되는 녀석들이 유통이 많이 되고 있어요. 오늘 경매에도 다른 지역의 대게보다는 이 녀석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요번 주에 대게 품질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지난주만 해도 사이즈가 매우 작았는데 요번 주에 나온 물량은 1kg에 육박하는 녀석들이 많이 나왔어요. 다리 살수율도 좋고요. 껍데기도 딱딱하고요. 자, 그럼 이 녀석들 오늘 경매가는 어떻게 될지 같이 구경하시죠.
3층. 오늘 최고 시간에 와서 3층.
자, 오늘 베링대게 낙찰고가는 키로당 37,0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박스부터는 키로당 35,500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타임에는 키로당 34,000원에 낙찰이 되는 모습을 보였어요. 자, 이 녀석들은 오늘 나온 대게 중에서도 A급에 속하는 녀석들이에요. 근데 가격대가 매우 좋지 않나요? 키로당 34,000원 정도에 낙찰되면은 여러분들이 도매 쪽에서 구매하시려면 키로당 4만원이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요 녀석들 드셔보신 분들이 아주 극찬을 하세요.
장은 녹장이고요. 살수율도 70%가 뭐야, 80%를 넘어가는 살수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기대 이상으로 품질이 좋다 보니 지난주보다는 이 녀석들 가격이 한 10% 정도는 올랐습니다. 더 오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녀석은 절지대게예요. 다리가 하나에서 두 개까지 없는 녀석들인데 키로당 30,500원, 키로당 29,500원에 낙찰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절지대게인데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요. 그만큼 품질이 좋다는 거죠. 대게는 제가 모든 경매를 지켜봤는데요. 거의 다 비슷한 가격에 낙찰들이 되더라고요.
58 거의 꼴등이고, 자, 54번, 자, 오늘 2시간 만에 하나 샀네. 57, 46번, 하나 57.
자, 지금 보시는 브라운 킹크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좀 큰 녀석들이에요. 한 마리에 3kg 정도 되는 녀석들인데 낙찰고가가 키로당 57,000원이네요. 제가 만져봤는데 살수율도 좋고 뭐 활성도도 좋고 그랬어요. 조금은 저렴한 가격에 낙찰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브라운 킹크랩은 한 마리에 1.5kg에서 2kg 정도 나가는 녀석들인데 키로당 55,000원에 낙찰을 했습니다. 큰 녀석들하고 키로당 단가가 2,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웬만하면은 큰 녀석 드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경매가 되는 녀석들은 다리가 하나 없거나 살수율이 조금 약하거나 뭐 그런 B급의 녀석들이에요. 키로당 35,000원부터 키로당 27,000원까지 다양한 요소로 다양한 가격으로 낙찰이 됐습니다. 저런 녀석들은 백대표가 좋아하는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겠죠. 자, 그럼 이런 녀석들 경매장 와서 구매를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전에는 중도매인 사장님들이 많은 물량을 미리 구매해놓고 자판 깔듯이 깔아놓고 판매를 했었어요. 저런 녀석들. 근데 요새는 경매장 쪽으로 일반 손님들이 많이 안 오다 보니까 이런 녀석들 많은 물량을 사놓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그냥 중도매인 사장님한테 가서 뭐 다리 하나 없다거나 조금 B급을 구매해달라고 하시면은 구매를 해주세요. 낙찰가에 보통 3,000원에서 5,000원 붙여서 판매를 하십니다. 150번 사장님, 163번 사장님 찾아가셔가지고 몇 마리 필요한데 경매 좀 받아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A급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선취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건 다음 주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런 갑각류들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실구매가 알아보러 저희 협력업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B20 기둥 앞에 있는 무진장 수산입니다. 낮 시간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도매 시세로 갑각류를 판매하는 점포죠. 자, 먼저 보이는 게 대게입니다. 이 녀석들 오늘 경매된 베링 대게인데요. A급이에요. 낙찰고가는 키로당 37,000원이었고 좀 저렴하게 낙찰된 것들은 키로당 34,000원에 낙찰이 됐죠. 근데 오늘 무진장 수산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키로당 38,000원입니다. 엄청 저렴하게 판매하지 않나요? 이 가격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리는 가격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베링 대게 맛도 좋고 살수율도 좋고 장도 아주 좋은 녀석들입니다. 가격 대비 아주 좋은 녀석들이니까요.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오늘 나온 베링 대게 노절지 A급 기준 소매들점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딴 데 알아보셔도 좋습니다.
백 대표가 보증합니다. 그런데 온누리 상품권과 수산대전을 사용하면 더 저렴해지겠죠. 무진장 수산은 단톡방을 이용해서 예약을 받고 있어요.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습니다. 거기 들어가셔서 예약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덩치가 큰 베르디 대게도 보였습니다. 이 녀석들은 키로당 52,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요새 베링 대게가 너무 좋으니까 잘 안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뭐 덩치 크고 A급을 원하신다면 이 녀석들도 나쁘지 않은 초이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킹크랩이 보이고 있습니다. 브라운 킹크랩이랑 블루 킹크랩이 보이고 있어요. 요새 브라운 킹크랩이 쓰잘데기 없이 비싸죠. 물량이 없어서 그래요. 이 녀석들은 오늘 낙찰받은 녀석들은 아니라서 가격이 조금 갭이 있는데요. 키로당 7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블루 킹크랩 같은 경우는 요새 경매장에 아예 안 나오죠. 수협 보관장에서 구매를 해온 건데 키로당 10만 5천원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암꽃게가 보여요. 암꽃게 사이즈는 키로당 3마리 올라가는 녀석들인데요. 키로당 4만원에 판매되고 있다고 하네요. 요거 가격 저렴한 겁니다. 요 정도 가격이면 굳이 새벽에 경매장 안 가도 되겠네요. 자, 그리고 활주꾸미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이 녀석들은 중국산이라고 하네요. 키로당 35,000원인데 맛, 식감, 뭐 알 들은 거 다 우리나라 거랑 똑같아요. 자, 제가 다음으로 들린 곳은 C15기둥 앞에 있는 홍도상회입니다. 도매시장 바로 옆에 있는 점포예요. 자, 먼저 보이는 게 브라운 킹크랩이네요. 자, 이 녀석들은 사이즈가 좀 큰 녀석들이에요. 3kg급 되는 녀석들인데 완전 A급이라고 합니다. 키로당 8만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사이즈 아주 좋은 베르디 대게 완전 A급도 판매를 하고 계세요. 어우, 활성도 보세요. 그냥 터 잡고 여기서 살아가고 있는 녀석같이 활성도가 매우 좋죠. 이 녀석들은 한 마리에 1.3kg에 육박하는 아주 사이즈가 좋은 베르디 대게인데요. 이 녀석들은 경매받은 거 아니고요. 수협 보관장에서 완전 완전 특 A급들만 구매를 해온 녀석들이라고 합니다. 키로당 5만원인데 어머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이즈도 좋고 살술도 좋고 등껍데기도 딱딱하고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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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급 대게를 원하신 분들이라면 요 녀석들이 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봐도 기가 막히지 않나요? 자, 이렇게 활성도가 좋은 녀석들도 하루에 한 마리, 두 마리 정도는 죽어나오는 녀석들이 있다고 하네요. 죽으려고 폼을 잡으면 사장님이 완전히 죽기 전에 미리 빼놓으신다고 해요. 그래서 홍도상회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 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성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금 죽은 선어대게, 꼬물이대게 한 마리씩 섞는 것도 좋죠. 자, 그리고 던지니스 크랩도 꾸준히 판매를 하고 계시죠. 이 녀석들은 오늘 7마리 한정 키로당 5만원에 뿌린다고 합니다. 아, 이건 역시 노량진 수산시장 최저가라고 생각을 해요. 자, 홍도상회 역시 단톡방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요. 완전 A급들 드시고 싶다 그러시면은 홍도상회 단톡방으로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홍도상회는 지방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국 어디든 익일 배송으로 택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 단톡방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홍도상회 같은 경우는 찜비는 발생하지만 찜 후 먹기 좋게 손질하는 건 또 무료로 해드려요. 자, 이곳은 D20 기둥 앞에 있는 서울수산입니다. 맛있는 활어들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낮시간에도 도매 시세로 판매하는 곳이죠. 자, 먼저 보이는 게 큼직한 참다랑어입니다.
사이즈 기가 막히죠. 100kg가 좀 넘는 사이즈라고 하는데 두 마리를 받아놨다고 합니다. 사실 어제와 그제 노량진 수산시장에 참다랑어가 다시금 나왔어요. 올해 마지막 물량이라고 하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100kg급 되는 녀석을 경매 안 거치고 직배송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경매장에는 5, 60kg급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어제는 또 경매장에 100kg가 넘는 녀석들이 많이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서울수산 사장님이 어제 두 마리를 받았다고 합니다. 서울수산 같은 경우는 소, 중, 대, 특대 사이즈로 이 참다랑어 회를 판매하고 있는데 특대 사이즈 실무게가 1kg라고 하는데 81,000원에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자 400g은 39,000원, 중자 600g은 53,000원, 대자 800g은 69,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 할당된 참다랑어 쿼터가 이제 끝났다고 합니다. 요번 물량이 올해 마지막 물량이에요. 요번 물량 놓치면 또 1년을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가 참치집에서 흔히 먹는 참다랑어는 전부 냉동이죠. 생참다랑어를 취급하는 참치집은 극히 드물어요. 냉동 참치와는 확연히 맛이 다릅니다. 훨씬 더 깊이 있고 고급진 맛을 가지고 있는 게 생참다랑어죠. 자, 여러분들 요번 시즌 마지막 물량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서울수산에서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온누리 상품권, 수산대전, 제로페이 모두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꼭 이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온누리 상품권 환급제도도 다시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다 적용하면 엄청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보이는 거는 자연산 감성돔입니다. 요새 아주 맛있는 시기죠. 지금 보시다시피 자연산 같은 경우는 완전 A급이에요. 그래서 다소 높은 가격 키로당 35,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감성돔은 중국산인데 사이즈별로 키로당 25,000원부터 33,000원까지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산도 맛있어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봄이 제일 맛있다고 하는 흑점줄 전갱이 시마지는 1.5kg에서 2kg 나오는 아주 큰 사이즈인데요. 오늘은 키로당 35,000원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참돔 같은 경우는 일본산인데요. 2.5kg 이상 나가는 사이즈라고 합니다. 키로당 21,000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돌돔은 자연산이라고 하네요. 1kg급은 키로당 10만원, 1.5kg급은 키로당 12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옆에 억울하게 생긴 녀석이 있죠. 이 능성어는 국내산 양식 능성어인데요. 1.5kg급 나가는 녀석인데 키로당 33,000원이라고 합니다. 가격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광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썸네일에 어그로 좀 끌었죠. 일단 양식 같은 경우는 사이즈별로 21,000원부터 4kg 완도산 같은 경우는 키로당 32,000원까지 판매되고 있고요. 자연산 광어 넙치 같은 경우는 키로당 10,000원부터 12,000원까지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연산 광어 같은 경우는 금방 죽기 때문에 몇 마리 안 들어놓으셨다니까 좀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는 숭어, 개숭어는 거제에서 잡힌 녀석이라고 해요. 거제 숭어가 맛있기로 유명하죠. 이 녀석들은 오늘 16,000원인데요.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한 1.5kg에서 2kg 나오는 큰 사이즈입니다. 자, 그리고 도매 시세는 아니지만 매주 할인을 해드리고 있는 모두매 같은 경우는 요번 주는 스페셜 모두매 A와 봄도다리 반반회가 20% 할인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늘 참다랑어가 매우 땡기시지 않나요?
모둠에 참다랑어를 넣어달라고 하시면은 어느 정도 넣어주신다고 합니다. 참다랑어만 먹기 좀 그러신 분들은 요런 모둠에 시켜가지고 참다랑어 좀 넣어주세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서울수산도 단톡방을 이용해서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요. 단톡방 들어가셔서 예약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고 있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다음으로 들린 곳은 도매시장 C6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오늘 어종이 좀 다양하게 많이 들어와 있네요. 대지수산 같은 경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들어오자마자 저렇게 손질을 해버려요. 멱을 따버리죠. 오늘 자연산 감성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13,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자연산 광어 서천에서 잡힌 거라고 써있네요. 이 녀석들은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사실 광어 넙치 같은 경우는 4월부터 5월까지 산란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 암놈 같은 경우는 알주머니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본격적인 산란기 5월까지는 그래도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연산 광어 같은 경우는 산란기를 맞이해서 연안으로 몰려 들어오기 때문에 많이 잡혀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자연산 광어값이 아주 똥값이죠. 자, 강도다리 같은 경우는 자연산이라고 하는데 키로당 13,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뱅에돔은 일본산 양식인데 키로당 13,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거 다 13,000원이에요. 자연산 우럭, 자연산 참돔 키로당 다 13,000원입니다. 우럭은 지금 뱃속에 알이 있거나 새끼를 낳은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크게 추천은 못 드리고요. 자연산 참돔은 적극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조금 아쉬운 게 문제죠. 대체적으로 자연산 감성돔, 참돔은 사이즈가 작은 녀석들이 오늘 유통이 많이 됐는데 가능하다면은 큰 거 드시는 게 좋아요. 2kg 이상은 드셔야 진정한 맛을 느낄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노량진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녀석이 보입니다. 자, 이 녀석은 쑥이미인데요. 삼색이랑 아주 비슷하게 생긴 녀석이죠. 이 녀석들 삼색이랑 구분하는 방법은 사람으로 치면 코 부분이 푹 들어갔어요. 주먹으로 한 대 빵 맞은 것처럼 얼굴이 찌그러져 있습니다. 등지느러미에 가시가 있는데 저기에 독이 있다고 해요. 저게 찔리면은 아주 고통스러운 통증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이 녀석들은 보통 매운탕을 많이 먹지만 회로도 즐겨 먹는 녀석들입니다. 살이 단단하고 은은한 단맛이 올라오는 회의 맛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에요. 대가리가 크기 때문에 살수율은 극악이지만 한번 맛을 보시면은 홀딱 반하실 겁니다. 이 녀석들은 6, 7월의 산란기로 지금이 생태학적으로 봤을 때 아주 살이 오르고 맛있는 시기입니다. 키로당 12,000원에 판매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가격 엄청 저렴하죠. 산지에서도 이거보다는 비싸게 팔아요. 이 녀석들은 매번 들어오는 건 아니고 가끔 들어오는 녀석이니까 눈에 띄신다면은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가능하면은 큰 걸 고르시길 바랍니다. 진짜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자, 다음으로 들린 곳은 B5기둥 앞에 있는 한길통상이에요. 자, 이곳은 스피드하게 지나가니까 잘 보세요. 자연산 참돔은 키로당 12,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한 1.5kg 나오는 사이즈고요. 지금 보시는 자연산 광어는 3kg급인데 키로당 9,000원이라고 합니다. 가격 좋죠?
자, 그리고 강도다리가 보여요. 양식인데요. 키로당 12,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중국산 양식 감성돔 좀 큰 사이즈는 키로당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본산 양식 돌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65,000원인데요. 한 1.5kg 나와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중국산 점농어는 16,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정말 귀한 녀석이 있습니다. 이 녀석은 자연산 잿방어예요. 키로당 2만원인데 정말 보기 힘든 거니까 눈에 띄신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일본산 양식 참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16,000원인데요. 삐글입니다. 자, 그리고 참숭어 같은 경우는 키로당 11,000원에 파는데 2kg 정도 나가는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갑각류 경매장과 횟감 활어 점포들 돌아댕겨 봤습니다. 4월 초중반까지는 자연산 광어가 가성비적으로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저렴한 시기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선어도매 쪽 영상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